괜찮죠?
대단하다 너 활동 중에 제일 잘생겨진 멤버는? 엔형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저는 라비 형. 제가 뮤직비디오가 나온 걸 봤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라비 형이 멋있어 보였어요.
아우. 네, 그랬군요.
장난이고 그냥 뭔가 라비 형이 이번에 되게 뭔가 머리 뽀글뽀글한 거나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라비 형이 제일 잘생겨진 멤버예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저는 1위를 하게 됐을 때 제일 많이 울 것 같은 멤버는 아, 한상이요?
엔형.
아, 저는 한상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엔형이
야, 내 질문이거든?
엔형 아마 펑펑 울겠죠, 엔형.
발언권 없거든요? 발언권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엔형이 울다 보면 이제 결국 <laughs>
발언권이 없어요. 발언권이 없어요, 라비씨. 발언권이 없어요. 규칙을 지켜주세요. 아,
아,
제 생각에는 라비가 제일 많이 울지 않을까. 왜냐면은 라비가 왜냐면은 준비도 되게 많이 하고 아무래도 마음이 되게 여려요. 겉으로는 되게 강해 보이지만 마음이 되게 여리기 때문에 그때 아마 가장 펑펑 울지 않을까. 굵은 목소리로 이렇게 뭐라고? 이렇게 울 것 같아요. 뭐라고? 이렇게 울 것 같아요. 라비가 정말 펑펑 울 거예요.
네, 울겠죠 뭐.
그래요. 자,
불러보고 싶은 일본 노래가 있어요. 나카시마 미카의 히토리라는 노래 나중에 한번 꼭 불러보고 싶어요. 제가 가사를 잘 몰라서 그러면 이런 노래.
네, 오늘 굉장히 노래에 대한 질문이 많이 나왔어요. 하경군, 요즘 유난히 즐겨 듣는 노래가 있다면 한 소절 부탁해요 라고 했는데, 이거는 N형이 요즘 유난히 뭘 듣죠? N형은 요즘 유난히 뭐 들어요? 아, 이어폰으로 나오니까 뭐 듣는지 잘 몰라요.
저는 요즘에 되게 옛날 노래 많이 들어요. 자전거 탄 풍경이나 뭐 이제 편지 듣기도 하고, 그리고 뭐 신승훈 선배님 노래도 많이 듣고 되게 많이 들어요. 옛날 노래 요즘에 되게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다음 후기인데 또 노래 질문이에요.
태군이가 최근 써있어요, 여기. 여기 보면 태군이가 최근 듣고 있는 노래는, 제가 대답할게요. 태군이 형이 요즘에 밀림의 왕자 레오를 계속 듣고 있더라고요. 여기 들으면서 이 부분 나 나온다고. 네. 장난이고요. 태군이 형은 요즘 작곡한 거 많이 듣는 것 같아요. 하는데 정말 좋아요.
네, 한 바퀴를 돌았네요 벌써. 켄 씨 준비됐어요? 네, 그럼 하세요. <laughs>
하면 돼요?
네, 하세요. 저렇게 잘 부르시면 돼요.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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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I can't let you go. 하루하루 내 곁에서 네가 필요해. Because I'm loving you, because I'm loving you. 이렇게 무릎 꿇고 너에게 빌잖아. 굉장히 늦게 나왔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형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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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니까 그렇게 대답인 거예요. <laughs>
여러분, 오늘 하루의 마지막 팬사인회였어요. 그쵸? 저희 오늘 하루 너무 즐거웠고 되게 많은 분들 만난 것 같아서 네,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할까요? 네! 하나 더? 오케이, 질문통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뽑아서 이번에는 홍빈이가, 내가 뽑은 걸 홍빈이가. 기다려봐요. 아, 너무 안 되겠다. <laughs> 자,
<clears throat> 숙소에서 가장 시끄러운 멤버는? 숙소에서 세븐 형이 너무 시끄러워요. <laughs> 너무 웃지 마. 시끄러운 멤버는 없고요. 다 같이 떠들어요. 그래서 가장 시끄럽다기에는 멤버 전원이 시끄러워서 밑에 층에서 가끔 올라오시곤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밑에 층 주민분.
네, 밑에 층 주민에게 소소한 죄송의 말씀 전하면서.
네, N형이 항상 문 앞에 나가서 사죄를 드리죠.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질문까지 끝났어요, 여러분. 왜냐면은 너무 어두워지면 여러분들 들어가는데 너무 어두워지면은 제가 뛰어나가야 돼요, 제가. 저 잡혀가요, 여러분. 저 요즘에 잡혀가요. 장난이고요. 여러분, 어두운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알겠죠? 다치지 말고 앞으로도 저희 빅스와 계속 함께해요. 대단하다 너 마지막이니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지금까지 Real V, VI 빅스였습니다.
VIA 빅스였습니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Thank you.
형이 틀렸어.